아까 before랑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. 어, 세 번째 스타일, 어, 자연스러운 가르마 스타일로 한번 연출을 해보겠습니다. 이제 가르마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, 어, 이렇게 옛날처럼 뭐 이렇게 막 이 대 팔로 곱게 이렇게 비스머리를 하면은 이거는 진짜 그 가발을 떠나서 반성을 해야 되는 스타일이 나오겠죠. 요즘에는 약간 가르마를 타실 때 좀 이렇게 탄 듯 안 탄 듯 좀 내추럴하게 타는 게 좀 유행이잖아요. 우선 좀 많이들 하는 방법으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. 저 같은 경우는 좀 가장 보편적으로 양 옆으로 이렇게 갈라지는 게 아니라 살짝 이런 식으로 이렇게 쏟아지게 이렇게 말려주시면 좋고요. 그리고 요 앞에 요 시작되는 요 머리도, 요 머리가 중요해요. 요 머리도 이렇게 돼서 앞으로 이렇게 조금 떨어지게. 그러니까 이마 라인이 살짝 살면서, 아까 일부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스타일링을 하실 때 무작정 막 드라이로 막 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살짝 잡아보는 거예요. 머리가 젖었을 때는 잘 만져지잖아요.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탁 붙어있는 머리보다 살짝 이렇게 볼륨을 주니까 어떻습니까? 뭔가 모양이 나오는 듯한 느낌이 나오죠? 그래서 그냥 이런 느낌을 살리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아까 그 앞머리 우리 딱 들었을 때 있잖아요. 이렇게 해서 앞으로 살짝 볼륨 주고 하나 둘 셋. 그러니까 이게 빼주는 것까지 잘 해야 돼. 손에서 최대한 천천히 빼줘야 돼. 이렇게 빼줘야 돼. 일 단을 뺐으면 이 단도 똑같이 하나 둘 셋. 약간 이런 식으로. 삼 단도 마찬가지로. 왜, 왜 다른 데부터 안 말리고 이마부터 말리냐면 앞에 이마 라인 말릴 때 여기가 자동으로 좀 마르잖아요. 그럼 시간이 좀 절약되니까 앞에 이마 또 앞에 가르마 라인이 제일 포인트니까 포인트 되는 부분 먼저 바르는 거죠. 여기 보면은 여기는 괜찮은데 이 안쪽 머리가 지금 조금 어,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잡아야 돼요. 이런 거는 디테일하게 하나 둘 셋. 이 각에 맞춰서 이제 다른 데 부분을 지금 여기가 좀 눌려있는 듯한 느낌이 있으니까 이 각에 맞춰서 다른 데 부분을 살짝 말려보면 되겠습니다. 옆에 말리는 거는 일부 거랑 똑같으니까 참고하시면 되시겠고요. 근데 이거 길이가 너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손질하기도 좋고 정말 이거 뭐 어디 가서 그 맞춤 가발 하신 거 이상으로 만족도가 높아지실 것 같아요.
드라이 이렇게 살살살살 하니까는 머리가 살랑살랑 거리는 게 아주 보기가 좋죠? 여기 있잖아요. 요 부분이 젖으면 머리가 둥글게 안 떨어져요. 그러니까 요 부분은 뿌리를 지금처럼 이렇게 소리가, 소리가 날 정도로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여기도 볼륨을 좀 줘야 되겠죠? 자, 마찬가지 뒷머리. 윗부분은 볼륨을 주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위에는 딱히 드라이를 하는 편은 아니에요. 앞에는 살짝 머리가 이제 너무 다 한 방향으로 가면은 좀 정갈해 보이니까 약간 이렇게 비벼주는 거죠. 약간 이렇게 비벼주면서 조금 살짝 구겨도 주고, 여기가 이렇게, 이렇게 갔잖아요. 근데 저는 얘를 조금 이렇게 돌아오게 만들려고 이렇게 좀 무심하게 떨어지게. 여기 보시면은 얘가 아까 이렇게 갔던 게 조금 이렇게 내려오니까 어때요? 좀 더 젊은 스타일로 좀 느낌이 나죠? 그래서 여기, 여기 자체를, 여기 가르마 낸 부분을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면적은 한 손가락 한 두 개 정도 들어갈랑 말랑, 두 개에서 점점점 멀어지던지 아니면 두 개만큼으로 이렇게 살짝 조절을 하시던지. 왁스를, 어, 왁스는 두 번째 손가락으로. 이 스타일도 왁스를 막 전체적으로 이렇게 만지지 마시고 요 앞에 여기가 포인트니까요. 앞머리 끝쪽은 안 바르시는 게 나을 거예요. 왁스가 들어가면 아무래도 좀 떡지는 듯한 느낌이 있으니까. 그리고 옆에는 얘도 마찬가지 빗질을 살짝 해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머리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앞머리는 내리지만 이마가 보임으로써 좀 답답해 보이는 듯한 느낌이 많이 없는 스타일이에요. 그리고 은근히, 은근히 트렌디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은근히 그 옷 입을 때 스타일도 좀 잘 받고요. 자, 이렇게 가르마 스타일을 한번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멋진 가르마 스타일을 많이 연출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